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시간에서 이브이첨단소재를 들고 왔고요. 일단은 뭐 패턴도 패턴이고 손해는 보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삼화전기, 자이글, 캐리소프트 이렇게 상한가 갔던 세 종목 정도 보고 있고, 그리고 KBG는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오늘 시가에 조금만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에코플라스틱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KBG랑 에코플라스틱 두 종목 보다가 뭐 자리 괜찮으면 한번 진입하는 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한 30초 정도 남았고요. 일단 트루에는 삭제하고 삼화전기부터 매수할게요.
주문 접수 완료.
자이글, 캐리소프트는 갭이 좀 높게 뜨니까 버리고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이거 대응하겠습니다. 이브이첨단소재 8,000원은 지켜줘야 되거든요.
장 개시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 매수 주문이 체결.
8,000원은 좀 강하게 지켜줘가지고 일단 절반 매도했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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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이브이첨단소재 시가까지 내려와가지고 일단 정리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자이글 전량 매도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어 매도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네, 삼화전기 전량 매도 걸었고요. 남은 거 그냥 매도하겠습니다. 올라가려면 요 자이글처럼 숨도 안 쉬고 올라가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시가 깰 듯한 모습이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취소하려고 그랬는데. 네, 삼화전기 정리됐고 뉴파를 조금 정리하고 다시 잡는 쪽으로 볼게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뉴파 전량 정리했고요. 밑에 지금 매수 걸어놨어요. 5,050원, 5,060원에 걸어놨고, 네, 현재 9시 16분 좀 지나고 있고요. 오늘 매매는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내역을 보여드리면은 시간외 종목 이브이첨단소재가 갭이 살짝 떠줘가지고 8,000원 위에서 막 올라갔으면은 오히려 추매를 할 정도로 좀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8,000원을 겨우겨우 지켜주길래 그냥 여기서 거의 다 정리했고요.
아, 자이글이 대박인데요. 이건 갭이 낮게 떠가지고 부담 없이 들어가서 이렇게 짧게 먹고 나왔고, 삼화전기도 상한가 종목. 이거는 조금 최대한 들고 있으려고 그랬는데 자이글을 최대한 들고 있었으면 좋았네요. 삼화전기에서 좀 들고 있다가 시가 위협해서 매도했고, 뉴파워프라즈마는 이거는 며칠째 들고 있다가 어제 본전 이상 수익 구간이 와서 정리 좀 하고 다시 잡아가지고 오늘 매도했고요. KBG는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